네, 안녕하세요. 저는 KT 롤스터에서 top을 맡고 있는
서폿을 맡고 있는 리헨즈 순슈라고 합니다.
정글 커즈 모은찬입니다.
원딜을 맡고 있는 에이민입니다.
Mid BDD입니다. 벌써 곧 코앞이라 생각하니까 되게 설레는 것 같아요.
이제 Worlds에 워낙 오랜만에 하기도 하고 좀 설렘 반, 약간 긴장 반, 약간 이런 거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경기를 뛰는 입장이다 보니까 걱정도 따라오는 것 같아요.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고 누구나 꿈꿔온 자리에 있는 만큼 되게 재밌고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홈그라운드가 막 적응할 것도 딱 필요 없고 이래서
롤드컵이긴 하지만 뭔가 LCK 같은 편안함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응원 소리도 클 것 같고 힘을 되게 많이 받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기인이가 한국에 안 좋은 기억이 있는 것 빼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되게 재밌을 것 같고요. 한국에서 온 해외 선수들이 많은 만큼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경기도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롤이라는 게임이 5명 전부 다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하람이가 Worlds에 처음인데 잘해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하람이가 가장 잘할 것 같아요.
기인 선수가 <laughs> 기대가 됩니다. 뭐 한국에서 하는 게 자기는 너무 안 좋은 기억이었다고 자꾸 징징대가지고 어떻게 하나 한번 보려고요.
할 말이 없어서 아마 저를 <laughs> 얘기하고 가지 않았을까.
기대할 거 딱히 없이 알아서 다 잘해줄 걸 알기 때문에 기대하지 않겠습니다.
한국에서 열린 롤드컵은 처음인 팀원들도 많고 저도 처음인데 한국 팬 여러분들 행복하게 만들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KT 롤스터라는 팀이 명문팀이다라는 거를 증명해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진출인 만큼 그동안 못 보여드렸던 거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약간 저는 도전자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준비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이 강하다는 걸 증명하고 싶습니다.
LCK에서는 조금 아쉬운 성적을 보여드렸는데 이번 Worlds에서는 꼭 좋은 성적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파이팅!
KT 화이팅!
화이팅!
많은데 그런 점에서 BLG의 픽들은 정말 친숙하면서도 누가 봐도 좋은 조합이고 많이 증명했던 픽들이 대거 몰려 있어요. 그만큼 고점도 굉장히 높은 조합이고요. KT가 거기에 맞서서 돌진 조합을 구성하면서도 여러 가지 변수 창출이 될 만한 픽들을 곳곳에 좀 넣어놓긴 했는데 그만큼 그런 변수가 잘 나와야지 무난히 가게 되면 결국에 또 마오카이 딸까 이거 한 방에 또 애매해지고 뭐 자야 그냥 꼭 점프 뛰면서 다 빠르르 하면서 흡수해버리고 이러면 끝나거든요 그냥.
이상해질 수 있기 때문에 KT가 저는 진짜 플레이적으로 좀 잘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BLG와 KT, KT와 BLG의 자, 오늘의 마지막 매치 시작됩니다.
들이라서 그리고 정석 한타로 가도 꽤나 괜찮은 픽들이고 일단 이런 거 새총 발사 뭐라도 하나 빼.
한번 엉덩이 빼고 가보자.
여기는 한성주먹.
예.
그러면서 연계!
연계 아우, 아무것도 안 뜨네요, 야가오.
아이, 좀 큰 벽이라서 쉽게 딸려오지 않았죠.
예.
해주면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CS를 좀 버리는 것도 KT bottom 쪽에 보이는 모습이었고요.
예, 한번 달려드나요?
네. 근데 이거 CC 연계, 오.
오.
일부러 좀 낚아준 느낌도 있고요. 뭐 본인 스펠이 빠지더라도 설령 어차피 이렇게 같이 교환해서 턴 빼는 거니까.
예. 고맙습니다, 제이스에.
네. 그래서 미드를 먼저 밀어놨으니까 우리가 그 주도권을 바탕으로 좀 드래곤을 친다라는 액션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네, 마오카이도 위에 있고요, 어차피.
근데 네. 근데 이런 것들이 KT로선 드래곤을 먹기보다도
아니면
예, 아영. 예.
오, 네.
역으로 한번 무나요?
야,
예.
커버를 오는 친구들을 자를 생각이에요.
커즈가 용이 목표가 아니다. 에이밍 계속 때려주고 있고요.
예, 이거 무조건 성과를 내야 될 것
킬 맞고,
겹치면서 점멸
같아요.
못 써.
예측?
네, 전면.
점멸 예측! 오.
아, 근데 이게 흡수를
근데 좀
커즈는 맞고,
당해버리면
아파요.
스턴.
커즈가 아파요.
두 명. 일단 도망가, 막타만
시드.
네.
들어갔어요.
저 조그만 자크 살려야 돼요.
예.
아직 자크가 오렙인 게 좀 변수인데요.
예.
이게 자크가 아직 오렙이라.
네, 비디디 궁극기도 약간
그러니까
그렇죠.
직전.
아예
전문 용어로 뚜루뚜 빠라빠가 안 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일단 burst burst burst
도와주기보다도 그러니까 마오카이가 아예 가지 못하게끔
일단 먹고, 빨리 먹고,
burst burst burst.
먹으면 욕되니까 일단 먹고.
예, 일단 먹고 그다음에 근데 눈을 그러면서
빠지게. 먹고, 아,
그러면서 bottom 쪽에서
쫓아가면
엘크 노출, 엘크 노출,
에코
다음
엘크 노출, 엘크
오렙이거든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노출, 엘크 잡았습니다.
와, 에이미.
바발, 바발.
순간 킬 캐치 좋았어요.
언제 덮칠지 모른다. 자, 그런 심어주기 기능도 있었으면 좋겠고요. 용을 슬쩍 쳐보다 맙니다.
자크 체력이 조금
네.
그렇죠.
갈리긴 해서
아이, 넘어가네요. 그러면
점프쿨도 계속 바라보면서 플레이 해줘야겠죠.
야가오도 화면에 잡히고 있습니다. 탈리아는 저 뒤쪽.
어쨌든 상대가 먼저 치면 이건 자크 입장에서 한번 헤집어놓고 싶긴
네. 그렇죠.
예.
하거든요.
이게 여기 완전 자크
예.
탈리아.
홈그라운드거든요.
자, 그리고
그래서 안에서 뚜루뚜.
하면서 일단 공 뺐고, 근데 일단 자크는 한번 살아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일단 젤리. 예.
자, 한번 당겨줬고요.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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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그러면서 뒷적인 부분에서 아 근데 좀 잘 들어왔어요 레리.
그렇죠.
아, 이런 빠지게 일단 빠지게
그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연계가 되면은
상지.
에이밍 노출.
살기가 어려운.
아 CC 연계가 좀 세네요 BLG.
그렇죠. 그리고 애초에 빈이 내려왔었어요.
가자마자 바로 녹아버렸거든요.
예.
다시 한번 달려들기.
그렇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 카이사가 템이 먼저 떴기
점프 될 때까지. 근데
그래서
때문에 좀 더 자신 있거든요 KT로서.
딜러가 이게 오는군요.
앞으로 나가면서
한 번 더,
불 지르고
한 발 더.
그렇죠.
아, 에이밍 생각해.
야!
양념 쳐놓고 날아와서 마무리까지.
그렇군요.
네.
그리고 끝내면 안 돼요. 계속 압박 한번.
한 번 더, 한 번 더 실적.
그리고 한 턴 더. 1대1에서 자크도 자신이
계속 압박.
네, 다시 또
있어요.
계속 뛰어야 돼요.
이번엔
계속.
연계 깔끔하게
탈리아까지
그렇죠.
들어갔고.
왔다.
연계, 연계.
와! 이거 자야 고리거든요?
KT 엘코.
그리고 또 눈치 보다가 제이스가 오긴 오는데
자야 고리?
예.
라인 빨리 밀어줘.
자, 엘코 혼자 남았거든요.
네. 라인을 빨리
또 점프.
또 커져.
밀어주면은
예, 그냥
왼쪽 오른쪽. 아니, 잔성주먹.
네.
예.
세상을 향한 커즈의 우렁찬 외침을 계속 보여줘야 돼요. 자크는 그런 걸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여기 뺐다가 어디 쪽입니까? 아래쪽에 일단 잠시대기. 오.
대놓고 부르면서
아예 옵니다.
아트록스가 대놓고 깊숙한 데로 옵니다.
예.
그럼 동시에 엉덩이 빼고 나다가
여기서 근데 정글로
안으로 일단
나가서
뺐고
안으로 그러면서
예, 뚜루뚜 빠지고 예,
돌파 그리고 뚜루뚜루 빠라빠라.
뚜루뚜 마오카이 잡고 뚜루뚜 그렇죠.
아니 앞라인 녹이는 싸움에서 KT가 확실히 센데요?
이미 구도가 무너졌어요.
나다가 에이밍이 두두두두두두두 예,
그렇죠. 들어가면서 자크가 뒤에서 어그로 끄는 사이에 마오카이는 먼저 녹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잡은 상태에 이미 1kill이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만한 여력이 좀 더 있었죠.
네, 아래쪽 BDD 뒤쪽 길 막고 전면은 있습니다만 전멸.
그리고 이런 사이드 게임, 이런 사이드 게임. 그렇죠. 항상 등 뒤에서 쫓아가면서 때려야 돼요.
그렇지만 네.
네,
앞에서 막으면 또 이상한 변수 생길 수 있으니까.
그리고 드래곤 쪽에서의 싸움은 항상 변수가 될 수 있는 게 벽을 치면서 먼저 먹을 수도 있지만
예,
점프가요?
자크가 뛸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오, 달렸는데요.
오! 일단 반응은 했고
예,
근데 한 번 더 뛰면서
그래서 일단 다 뺐다. 자야거 다 뺐다. 근데 나가기만 하면, 나오기만 하면,
그러면서 자크 점사 하고 있습니다.
아,
나오기만 하면, 나오기만.
BLG.
버텨만 주면
그렇죠. 근데 나 나와야 되는데,
근데 뒤로 끼겼어요.
아, 기 빠질 수
나와야 되는데. 예.
일단
있나요?
아니
나오고
기 빠질 수 있고요.
지금 마오카이 딸깍이 너무 세서.
예, 네, 자꾸
그렇죠.
아, 그리고 아니 비상!
어떻게 됩니까? 자꾸 죽으면
아, 그리고 스키랑크를 먼저 써버려서 KT가.
완전 비상!
지금 5명 전원 생존이에요.
이러면은 지금 옆에 바론도 있고 지금 난리 나거든요. 그래서 자크가 살아있긴 한데 자크가 너무 조금해요 지금.
예, 그쵸.
네.
예, 자, 시간, 아, 예, 더 죽으면 안 됩니다.
좀 덩치 좀 키워야 되고.
그래서 바로는 못 갈 것 같으니까 아, 근데 이거
시간,
에이밍은 절대 죽으면 안 돼요.
네, 자,
전격
아, 이거
빠져 빠지면서, 자,
돌파에 맞는 건 좀 아프긴 합니다.
일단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KT.
네, 시간, 예, 아, 용 하나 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 꺾입니다. 좀 괜찮다?
네.
아까 좀
아무것도 없네요.
그러니까
그쵸?
빼놨으니까.
스펠을 많이 써놨기 때문에 마오카이만 넘어오지 못하게 만든다면 일단 먹고
예.
아, 물론.
빠질 수 있긴 하고, 아, 근데 좀 느려요.
아, 근데 이게 예, 그냥 봤을 때는 뭐 자야궁, 렐궁, 뭐 마오카이궁 이런 것들이 너무 거슬려서 예,
예, 커즈도 막고 있습니다.
좀 괴롭히고 있고요.
그게 그냥 막 치면 아니
커즈 전면이 있습니다. 밖으로 빠져나왔어요.
아!
인수분해 되면 안 돼요 지금.
그렇죠. 그러면 연휴 받아서 칠 수 있습니까?
정글 쪽에 네, 체력이 빠졌기 때문에 이거 한번 받을 생각도 한번 해봤던 것 같아요, BLG.
BLG 못 치죠? 예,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 부분은요.
그렇습니다. 확실히 쉽게 뚫리지 않고 있고요. 아, 여기서도 크산테 입장에서는 사이드를 좀 먼저 예,
카이사 블러,
오고 있군요,
치고
카이사 블러,
카이사.
그러니까 이게 카이사의
카이사 블러, 카이사
예,
최대 장점이 될 수
블러,
요거,
있는 거거든요.
카이사 블러.
예.
띄울 수만 있다면은, 띄울
그래서
아, 여기서,
수만 있다면은.
빨리 빨리 잡아야 돼요.
네,
눈치보다 자야 오기 전에
근데 스택
코앞에서
자야도 오는데
발랐어요.
옆에서 때려, 옆에서 때려.
발랐어요 지금 에이밍이.
그렇죠. 자야는 좀 멀거든요. 근데 친구가 오면 잠깐만요.
예. 내가 한 명을 잡아야 돼요.
하면서 마무리
깊숙이,
예, 빨리 빨리 잡아야 돼요.
좀 죽어라.
깊숙이 빨리, 빨리 만듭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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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요.
막타 잡고,
잡고 뒤돌아서 다시.
한 대.
아, 근데 야가오
예,
근데 야가오도 근데 카이사 둘이에요.
눈치 파이팅. 와우,
에이밍 둘이에요.
달려오는데,
파이팅.
오!
와우,
아, 기,
아니 이런 또 에이밍
으로. 아니, 그래서 에이크
아,
살아남았어.
아이고.
맞아, 타워.
예.
딱 걸리고.
여기서 도망가, 대전에 맞아.
그러면서 친구들 와요. 예, 깔립니다.
예,
일단 커버.
근데 가기에는
니들이 여기다, 예, 리엔즈도 같이 와요. 리엔즈도 같이 와요.
예. 근데 역으로 다시 불리면 아, 이거 KT가 다
아, 여기 딜러가 없어요.
이게 인원수는 많지만 카이사가 싸우기 힘든 상황이라서
딜러가.
그렇죠.
예, 에이밍이
다가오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크도 눈치 보고 있고 일단 나와야죠.
달려들 수 없습니다.
일단 밖으로.
예, 그냥 빠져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러면서 드래곤이 나오는데 또 대응을 워낙 잘해가지고 그래서 결국 이거 버스트하면 각이 나올 것 같은데 바론.
예.
우리 KT는 바론 쪽이거든요.
예.
2인 바론 한번
그렇죠. 심지어 라칸이 이걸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속도를 좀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드래곤 싸우는 척 하는 거예요.
자야 빠른.
드래곤 싸우는 척. 어떻게 보면 우리 드래곤 할 건데 내가 뒤로 가서 이니시 건다.
예. 이거 리엔즈.
넘어가면서 너네 이거 막아라.
예.
나 그대로 갈게요.
내가 이니시 건다.
전술기.
예.
리엔즈 잡아라.
아, 이게 캔들 끌고 있어요, 리엔즈.
리엔즈 잡아. 리엔즈 깊다.
리엔즈의
나 잡아봐라.
네. 거의 다 먹었어요. 거의 다 먹었어요.
연기가 지금 연기력이 리엔즈 연기력 좋거든요.
예. 리엔즈. 예. 용 하나 주고 바론을 막았다.
와, 이것이야말로 method
KT.
여기서 바로 버프 귀환을 할 수
연기예요. Method.
예.
있다면
그리고 안녕.
열받는데 바론 먹고 바론
안녕!
예.
야, 안녕히
강하기야.
저게 진짜
계세요.
기인이 밀접.
진짜.
자, 바론 버프는 끝났습니다만.
그래서 가능하면 하나 정도라도 보면 참 좋은데
예, 하나 더.
네.
이게
바로 그리고 이렇게 차징되어 있는 또 조심해야
오, 멀어요.
뒤로
멀어요.
되겠고요.
빠지면
바로 연계가 안 되니까 끊어주긴 했었는데
했어요. 결국에 에이밍이 일단 저 넘어졌거든요.
에이밍이 목숨 하나 더요.
에이밍 넘어져 있어요.
목숨 하나 더. 예, 목숨 하나
한
에이밍 넘어져
남았는데
번 더 넘어오면서
있는데 이러면
밀렸고요.
아,
한 번 더! 이거 무조건 빠져야 돼요. 아, 딜러만 쏙쏙.
그렇습니다.
아, 심지어 젤리까지 인수분해.
아, 3명.
이거 너무 많이 줬는데요, KT?
와, 그거까지면 더 깨고 싶었을 텐데 거기서 3명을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아, 긴이 순간적으로 계산해서 슈퍼 플레이했죠.
그걸 연해요. 또 연해요.
네.
예.
중간중간 제이스 poking 한 대씩 맞는 것도 뼈가 시려요 지금.
그렇겠죠.
네.
자, 그만큼 오늘 싸움
오, 그래도 오니 여기서 잘린다면
이런 대박인데요.
오늘
아니요, thank you.
일단 끊고.
잡았어요.
이 정도면 진짜 잘 잡았어요.
예, 온 잡으면 온 잡고.
그러면서 벽 치면서 이거 퇴로까지 막는다면은
심지어 한번 뭐 어떻게 쪼이기까지 가능하면 좋은데 그거는 좀
예, 예.
이거 본대 쪽에 제이스 완사요?
쉬워 보이진 않으니까. 자, 일단은 강타 싸움 좀 더.
아트록스 위쪽에 있습니다. 강타싸, 강타싸, 레드가 먹었어요.
네, 근데 일단 먹고 그다음에 옆에 아트록스.
먹었고
날개 폈고.
근데 아트록스가
날개 펼치면서
네, 일단은 목숨.
이게 아군 지원이 있어야 되는데
초식이 한 번
예,
지금
끊었고요.
이제 토스
아군 지원이, 그렇죠.
근데 좀 더 버티면서
기인이 어떻게든 버텨주고.
아군 지원이 좀 있어야 되는데요.
딜러 쪽에 거리 좁히는 걸
네, 기인 다시 왔어요.
네.
봐야 돼요.
일단 긴 나와야죠. 아, 이게 아군도 이게 스킬을 많이 썼다 보니까 저기 안쪽으로 또 빨려 들어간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좀 호응하기가 어려웠어요.
예.
실제 프로씬에서 거의 안 나오지만 원래 고급 기술이라고.
오, 자, 1.4.
와, 이거 또 붙어가지고 또 비니.
이거 점멸 없이 점멸 없이 시전한 건데.
help 없어요. help도
근데 이걸 오래 버텨줘야만 또 되는데 와,
아, 조금만 막타 들어갔고요.
그러면서 에이밍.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근데 뒤쪽에 빠져있는 에이밍 이거 정리하고
에이밍이
아니 드라이카르 때문에
나올 수 있나요?
혼자서 아, 꽂았고요.
깊은 곳까지 가서 아,
일어서긴 해요. 일어서긴 하는데 이거를 살릴 수
그래도
나오면서 자야딜
있나요?
엘크 일단 피했고, 엘크
한번 끊었고 자야딜 한번 끊었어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일단 엘크도 다운이긴 한데 저거 일어서는 건 좀 안전해 보이거든요.
엘크 엘크도 목숨이.
아니면 한 번 더.
일단 회피하자. 원딜 없으니까.
현재 2대1 교환.
그리고 이거 데려와.
이거 끌고 와서
토스, 리엔즈, 엘크
예, 이러면 일단 빠져야 돼요.
7비
일단 빠져야 돼요.
걸어줬고요.
여복으로 재생까지 가능한 상황이라서.
진짜 단단하긴 한데.
예.
그러면서 점프가 그럼 점프!
여기서 누구?
근데 일단 근데 왼쪽
점프.
네,
그러면서 타겟팅이 잘 봐야 돼.
기인은
기인이
기인이 좀 오래 버텨야 돼요.
왼쪽 기인이 오래
기인이, 반대편 기인이,
발사!
버티긴 했는데
네, 여기 에이밍이 한 명
그러면서 에이밍이
다음 그러면서
잡고,
존재까지.
그렇죠.
비디도 같이
이거 엘크를 또 밀어내긴 했거든요.
엘크는 별로 없어요. 엘크
한 번 더, 엘크, 바로
아니 그리고 KT로 있어.
다운 이러면서 근데 이거 다음 이게 빈이 일단
됐고, 네,
그리고 그 상태를 마무리해야 네,
살아있는데 빈이 너무 센데요. 지금 빈이 너무 세요. 지금 울버린 모드가 미쳤거든요.
네, 완전 울버린이에요 지금 빈이요.
이렇게 잘 싸웠는데, 이렇게 잘 싸웠는데.
울버린이 지금 우리
아, 이거 점프를 계속 끊고 있어서 아,
저 울버린이 젤리를 인수분해 시킵니다.
그렇습니다. 완전히 조각 내버렸습니다. 아니 나름
나름의 딜러진을 잘 문 건데 나름.
예.
근데 이제 또 남아있는 챔프들 간의 DPS라든가 구도가 중요한 상황에서 부족함이 나왔죠.
그러니까요.
어떻게든 같이 뚫어야 돼요.
예. 예.
가긴 가야 됩니다.
상황에서 어쩔 수 없어요.
KT 롤스터도요. 상대방 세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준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는 게임이 아니라서.
예. 자, 그러면
그렇죠.
근데 자크가 스틸이라도, 자크가
커즈부터
근데 맞으면서 가긴 가야
스틸이라도, 자크가
리엔드.
되는데
스틸이라도, 자크가 스틸이라도.
기태가 묶였다가 들어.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이게 삭제됐어요 바론이.
예, 그래서 자크가 결국 예, 젤리조이가 될 수밖에 없었고요.
예, 그렇습니다. 못하지 못하고 빠질 수밖에 없었고요.
근데 그 여는 게
얻어 맞기 전에 걸어야 되는 게 숙제라서요.
예, 타워 있을 때, 예, 달려듭니다.
약간 운이 있어야 된다. 여는 게.
달려듭니다.
예, 그래서
커즈.
이런 것들도 지금 먼저
너무
커즈 지금.
끌렸어요.
일단 에라이 한번 걸고.
그리고 일단 수르도 빨아빨아면서 한타 버티긴
예,
아, 근데
했고요.
기는 또
바로 젤리, 바로.
근데 나가면서 싸워야 되는데
천상. 예, 서로 또 천상.
그래서 최대한 좀 휘젓고.
아니 빈이 철벽인데요.
네. 아, 그리고 마오카이의 딸깍이 다 휘저어요.
천상 다 빠졌어요.
와,
아, 에이밍
BLG
BLG.
결국 쓰러지지 않습니다.
BLG. 그렇습니다.
와,
에이스가 나오네요. BLG 강력합니다.
아, 분명히 초반에 턴을 잘 잡으면서 때리는 모습들도 있었는데 BLG 왜 이렇게 단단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넥서스까지 깨면서 GG.
GG.
마지막 매치까지 받고 그러면 누굽니까? 아, 그렇죠. 이거 뭐 빈이죠.
아,
뭐 오퍼 player of the game요.
한타 때마다 최선봉에서 그냥 막 휘저어대는데 이게 단순히 그리고 뭐 CC 넣고 크랙 플레이만 하는 게
예. 아, 이거.
와,
아니라 끝까지 살아남아서 DPS까지 뽑습니다.
예.
맞습니다. 와, 저는 이때 이니시가요, BLG 입장에서는 거의 5천 이상의 가치를 벌어다주는 이니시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완전 동의하고 카이사가 점멸이 실쿨이었어요.
네.
뭐 계산했겠죠 당연히.
그렇군요. 예. KT가 앞서고 있는 장면이었었군요.
이것도 아트가 또 점멸이 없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아, 이것도 계산했겠군요. 그럼요. 아.
하나 빠져 있는 것들을 크산테가 계속 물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도전적인 플레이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예. 그만큼 뭐 예리했습니다, 솔직히. 아, 잘도 피하나요, 엘크도.
그래서 뭐 BLG의 빈 보면 사이드 플레이에 대한 강점 많이 말씀하시지만 메이킹도 진짜 잘하긴 합니다.
예. 오, 데미지표는 뭐 길이가 많이 차이 나네요.
결국 KT는 어떤 핵심적인 이니시를 통해서 득점을 했어야 되는데 아, 뭐 다 좋게 생각해야죠. 아직 안 끝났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예.
네, 2023 LOL 월드 챔피언십 스위스 스테이지 1라운드 마지막 경기 BLG와 KT 롤스터의 경기에서 BLG가 끝내 승리를 거두면서 LCK는 1라운드를 이렇게 2승 2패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승패는 뭐 단 1승, 단 1패에 그치지 않으니까요. 앞으로 LCK가 치러나갈 모든 경기들을 저희는 함께 또 응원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경기 양 팀의 밴 픽 모두 무난하게 가나했었는데 KT 롤스터의 네 번째 픽으로 정글 자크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은 양 팀 다 상위권, 그러니까 위쪽 첫 번째 ban phase에서는 둘 다 티어 픽 다 가져가는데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티어 픽들을 받쳐줄 픽을 고르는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픽에서 이제 KT는 자크와 아트록스를 선택을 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자크 아트록스를 뽑고 나니까 우리 확정 CC기 없는데 좀 이런 느낌이 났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확실히 BLG의 value도 높은 데다가 우리는 모든 스킬을 다 맞춰야 돼요.
네.
리스크가 굉장히 높고 이제 항상 말하는 그 딸깍. 사실 마오카이 입장에서 먼저 묶어놓으면 나머지 선수들은 굉장히 쉽게 게임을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저는 이제 제가 자크였다면 정말 좀 많이 부담되고 플레이하기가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경기 40분이 넘는 굉장히 치열한 경기를 양팀이 펼치게 됐는데요. 마지막 경기 하이라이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장면이 좀 자크가 팡팡 터지면서 굉장히 다루기 어려웠다라는 걸 보여줬던 장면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다들 기동성이 좋기도 했었고 이 자야가 아무래도 궁극기가 있다 보니까 자크한테 좀 맞기도 좀 어려운 편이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리고 이 장면도 정말 주요했어요. 아, 저게 시야가 없는 사각인 줄 알았는데 결국에 저게 반응할 수 있는 위치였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자크가 들어가면서 점멸로 오히려 엘크 선수가 빨아들이다 보니까 굉장히 KT 선수들에게는 불편한 자리가 되었고요.
그렇죠. 이미 이니시 스킬은 다 빠졌고 그냥 뒤로 쭉쭉 빠지면서 그냥 쫓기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패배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렇죠.
네.
이 장면도 굉장히 좀 KT가 이대로 가면은 우리는 좀 역전하기 어렵다라는 상황이어서 에이밍 선수의 정말 좋은 슈퍼 플레이가 등장을 했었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도 잡고 또 자야까지 잡나 했어요. 아,
아쉽게.
여기서 또 빈 선수의 슈퍼 플레이가 이어지면서 KT가 바로 먹고 그래도 좀 몰아붙이나 좀 그런 그림이 나왔었거든요. 하지만 또 그것도 무산으로 돌아갔습니다.
확실히 좀 서로 이제 양팀 모두 강팀이다 보니까 치고박는 장면들이 많이 나온 것 같고 그 과정 속에서 그래도 좀 이제 AD 캐리들이 굉장히 많이 빛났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후반에는 결국에 들어가 봤지만 이 자크의 스킬이나 좀 전체적인 한타 value가 확실히 좀 예, BLG가 좀 좋은 그림이 나왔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서로 딜러가 <laughs> 없다 보니까 저 울버린 모드의 크산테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태산 같았죠.
마지막 한타. 여기서 자크가 점프를 했지만 아주 여유롭게 받아치는 자야의 모습이 나왔고요. 결국 탱커 싸움에서 뭐 크산테를 후반에 이길 수 있는 챔피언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확실히 좀 탱 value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아쉬웠겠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비등하게 흘러갔던 이번 경기였는데요. 이 비등함을 깼던 한타가 BLG의 bottom 쪽에서 나왔습니다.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굉장히 비등비등한 상황에서 에이밍 선수가 한번 이제 변수를 만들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이게 크산테가 쉽게 잡히지 않아가지고 점멸을 사용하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크산테와 카이사의 점멸이 서로 교환된 상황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그래도 에이밍 선수가 정말 좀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굉장히 기세를 다시 좀 가져가는 듯한 모습으로 많이 보였고요.
하지만 또 결국 여기서 뭐 탈리아가 잡히면서 뭐 마냥 KT한테 좋은 그림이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웠어요.
네.
맞습니다. 서로 교환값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이후의 플레이까지 저희가 봐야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렇죠.
맞습니다.
KT가 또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제 리엔즈 선수의 라칸이 되게 꼬리를 흔들면서 바론까지 가져가는 플레이 때문에 게임이 굉장히 흥미진진했었습니다.
네. 네, 그 장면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순간 바론은 성공하고 이제 몰아붙이는 bottom에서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까 점멸을 똑같이 교환했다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카이사는 지금 쿨이 안 돌아와 있고 크산테는 우주의 통찰력, 저 특성 때문에 점멸이 딱 돌아와 있는 정말 그 찰나의 타이밍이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 타이밍에 빈 선수가 크산테의 이해도를 100% 활용해주면서 먼저 이니시를 열었고 마지막에 그 과정 속에서도 카이사를 한 번 더 끌고 가다 보니까 이제 엘크 선수가 없는데도 딜이 또 충분했었습니다.
와, 그렇죠. 저 점멸 차이.